자, 여기에서는 paying이 아니라 pay로 고쳐줘야 되고요. 여기 shared가 아니라 share로 고쳐줘야 됩니다. 자, 그래서 얘는 agree to 이렇게 해가지고 요거의 to부정사 목적어로 온 거고요. 음, 뭐뭐 하는 것에 동의하다 이럴 수도 있겠지만 이 agree는 뒤쪽에 to부정사를 목적어로, 그러니까 뭐뭐 하기로 동의하다. 자, 그 다음에 여기 shared는 A and B의 구조겠죠? 자, 여기서 are covered, 이 covered에 들어가는 게 아니라 A and B. 그래서 share로 바꿨어야 돼요. 뒤에 보니까 음, 목적어가 있죠? 자, I'm sending this letter to all three of you. 자, 나는 이 편지를 보내는 거야. 너희 세 명 모두에게. 어, 너희 엄마랑 나는 agree to pay for your cell phone. 너의, 너희들의 휴대폰, 어, 휴대폰에 대해서 돈을 지불해 주기로 동의를 했었다. 자, we are covered by a family plan. 우리는 가족 그 플랜에 의해서 어, 보장받고 있다. 그리고 share a single pool of minute. 그리고 하나의 합쳐짐, 그 분내 합쳐짐을 공유한다. 그러니까 가족 합산으로, 가족 합산으로 청구가 되는 거지. 한 사람당 몇 분 이게 아니라 이 가족은 한 달에 뭐 오백 분 뭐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제 뭐 가족 다섯 명이면 백 분씩 나눠 쓰는 거예요. 음. 자, 여기에서는요. 음. agreeing이 agreed로 바꿔줘야 되겠고, 그 다음 어, 뭐 다른 거는 뭐 없네요. 자, 여기에서 먼저 agreed를 본다 그러면 여기에 when절이 있어, 그지? 자, when we gave you the cell phone, 우리가 너에게 휴대폰을 주었을 때는 우리는, 자, 이게 문장 주어고 여기 문장 동사 자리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과거 시제 동사가 되는 거고요. 자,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돈을 내기로 동의를 했었다. 자, 그러나 너는, 자, 여기는 be to 용법이 사용이 된 거고요. be to 용법 중에서 예전 가능, 운명, 의도, 어, 조건 이렇게 있지만 여기에서는 were to는 should로 바꿨을 수 있는, 그러니까 의무, 너는 머물러야만 한다. Within the guideline of a certain number of minutes each month. 각각의 달에 각각의 달에 어떤 특정한 숫자의 분의 지침 안에, 그러니까 어, 뭐 한 달에 백 분 이런 식으로 특정한 숫자 백, 어, 백 분의 이 지침 안에서 머물러야만 한다. 그 이상은 쓰면 안 된다는 얘기지. 아, 그런데 뒤에 보니까 no more than two hundred fifty minutes. 복수 당연히 이백오십이니까 뒤에가 s가 붙었겠죠. 그래서 한 달에 이백오십 분 이상은 아니라 너희 각자에게. 자, 그 다음에는 좀 내려와 보고요. 자, 여기에서는 어, ly를 붙여줘야 되고 이것도 ly를 붙여줘야 돼요. 그래서 여기는 거의. 자, 그 다음에 얘는 지금 go over 하면 뭐뭐를 넘어가다 라는 뜻이겠죠. 그래서 여기는 동사 수식 부사입니다. went, go 동사는 이형식 동사가 아니죠. 음. 자, 그리고 added는 추가된 비용, 이렇게 이거는 여기서 명사로서 사용이 된 거예요. 주어로. 음.
자, 그 다음에 여기 near, 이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이게 여기에 near가 들어가면은 백 달러 가까이에 있었다. 어, 그러니까 이게 near는 이거는 nearly는 부사예요. 그 다음에 near는 전치사야. 뭐뭐 가까이에. 근데 여기에 near가 들어가면은 그러면 또 말이 안 되느냐? 이거는 조금 애매해요. near가 들어가도 말은 또 좀 될 수가 있어. 음? 백 달러 근처에 있었다. 어, 그 다음에 거의 백 달러이었다. 거의 비슷한 의미가 되거든요. 근데 학교 내신에서는 학교 내신에서는 그 선생님들이 꼭 그 교재에 나온 대로만 해야 된다, 이렇게 하는 경우가 많아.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암기를 좀 해야 될 거예요. 자, 그래서 we just received the bill. 우리는 방금 고지서를 받았다. 오월에 대한. 자, 그리고 우리는 that절을 발견했다. Each of you, 너희 각각이 went significantly over that amount. 그, 어, 그 금액, 그, 그러니까 여기서 that amount 하면은 이백오십 분을 뜻하는 거야. 음, 그 양, 음, 그 양을 상당히 넘어갔다는 것을. 그래서 추가된 비용, 가족에게 추가된 비용은 거의 백 달러이었다. 자, 여기에서는 will happen이 아니라 happens로 바꿔줘야 되고요. 왜냐면 if절이 보이죠? 그래서 이건 부사절이기 때문에 부사절은 미래 시제를 쓰지 않죠. 현재 시제로 써야죠. 현재 시제. 그래서 s까지 꼭 붙여줘야 되고요. 그래서 이것이 다시 한번 일어나면, 자, 문장 주어는 여기고요. We'll have to limit your usage. 우리는 너의 사용을 제한해야만 할 것이다. 혹은 ask that that절을 요청해야만 할 것이다. You pay for your own phone. 너가 너희들이 너희들 자신의 전화기에 대해서 전화기에 대해서 돈을 지불하는 것을 요구해야 할 것이다. 자, 여기에서는요. interfere를 interfering으로 바꿔줘야겠고요. A or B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get to 하면은 뭐뭐 해야 하다, have to랑 똑같은 의미고 어. 자, we are not interested. 우리는 관심은 없다. In controlling or interfering in your lives. 그래서 너의 삶을 통제하거나 너희들의 삶을 통제하거나, 세 명이었죠, 아이가. 너희들의 삶을 간섭하는 거에는 관심이 없다. 그러나 since, 이때는 because처럼 해석해 줘야겠어요. 자, 우리는 우리가 고지서에 돈을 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규칙을 정해야만 한다. 캬, 멋있잖아, 그지? 어? 외국 부모님들, 야, 간섭, 삶에 간섭하고 싶지 않대. 대신 돈만 안 주겠대. 아, 무섭지. 어, 한국 부모님이 훨씬 인간적인 거라니까.